보이시나요? 자, 보석 네, 10,000원 현질해가지고 정확히 말하면 13,000원 현질해서 네, 보석 충전했고요. 바로 스페셜 보급함 나만의 11 상품 40분 남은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까기 전에 D급으로 바꾸고, 찌훈님 존경합니다. 아이, 고마워요. 네, 아유, 또 여러분들 눈 호강 시켜드리기 위해서 찌훈이가 또 이렇게 현질하는 거 아닙니까? 네, 이런 지갑전사가 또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의 눈호강 그리고 대리만족을 위하여 이렇게 제 돈까지 쓰는데 추천 안 누르셨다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네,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가보자. 240보석인데 좀 부담스럽진 않거든요. 근데 웬만하면 A급 3개는 떴으면 좋겠습니다. A급 3개? 아, 그 정도 원하고 있는데 A급 3개만 떠라, 제발. 부탁이다. A급 3개만 떠라. 자, 가보자. 자, 3, 2, 1, 가자! 자, 과연! 아, 첫 번째 일단 A급 골KOC. 원래 A급 뜨는데, 아, 여기서 골드 바이퍼 뜨지. 아깝다. 일단 골드 AKOC 떴고요. 자, 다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야! 하이, 골부디. 좀 안 좋고요. 자, 다음. 자, B급 TRG. 아, A급 3개 떠라. 아우, 제발. A급 2개만 더 먹자. 아, 일단, 네, 골구샤. 아, 이거 느낌 안 좋은데? 자, 카쿠리. 카모 M4. 망했어요. 하지 마라. 모르는 거야. 자, B급 카모 스트라이커. 몰라, 몰라, 몰라. <laughs> 아, 몰라. A급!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레드 PSG. 안 망했어, 안 망했어, 안 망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올커니. 좋아요. 자, 다음! 그렇지! 와! 와! 자, 알카드 우가, 알카드 어그 A3. 아주 좋습니다. 자, A급 하나만 더 나오자. 아, 우리 운영자님, 우리 스페셜 솔져 운영자님 제가 부탁입니다. 아, A급 하나만 떴으면, 아, 저 A급 하나만 진짜 뜨면 진짜, 예, 이 게임만 붙잡고 하겠습니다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자, 가자! A급! 가자!
아, 우리 병주 형님, 그래요, 병주 형님. <laughs> 우리 병주 운영자님. 부탁드려요. 아, 진짜 이거 아니에요. 진짜. 마지막 A급. 마지막! 가자, A급! 오, B급 골마. 야, 근데 잘 떴다. 잘 뜬 거 아니에요? 야, 잘 뜬 거야. 야, 잘 뜬 거라니까, 이거. 야, 잘 떴다. 야, 은근 잘 떴다. 야, 일단, 예, A급 2개 먹었고요. 야, 재료 개꿀이다. 자, 골마, 레드 PSG, 알카드, 어그 A3, B급, 레드 PSG A급, 그리고 카모 스트라이커 B급, 카모 M4 C급, 카모 쿠크리 C급, 골구샤 C급, TRG B급, 그리고 골스부디 C급, 마지막은 100개 감사합니다. 골KOC A급이 떴습니다.